여기까지는 테스트고 실제 이제 여러분들이 이 테스트 프로그램에서 했던 거를 ladder 프로그램을 짜려고 하는 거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근데 지금 이 위치 결정 모듈을 보면은 위치 결정 모듈 자체를 다루기 위해서 어드레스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 교재 잠깐 보면은 이 파라미터 세팅한 거 건너뛰면은 이런 게 나와. 위치 결정 모듈 입출력 신호 일람이라는 게 나옵니다.
네.
근데 이건 매뉴얼에는 그 위치 결정 모듈이 어디에 꽂힐지 모르기 때문에 start address가 X0인 거고 우리 거는 start address가 60잖아. 그러니까 이 매뉴얼에서 Y0는 60에 해당이 되는 거라고요.
예.
이해됐습니까?
X0가 아니고 Y0요?
아니, X0든 Y0든 60이라고. 여기서는 60라고 어드레스가 우리 거는. 근데 매뉴얼에는 이 위치 결정 모듈이 어디에 꽂을지 모르기 때문에 매뉴얼 만드는 사람은 X0, Y0를 만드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거의 위치 결정 모듈이 0번 슬롯에 꽂혀 있으면 이게 맞는 거고 우리 건 지금 5번 슬롯에 그 start address가 60로 할당이 돼 있잖아요.
예. 예.
이게 60, 60라고.
네.
근데 얘가 왜 X, Y를 다 갖고 있냐면 위치 결정 모듈하고 PLC하고 대화를 해야 돼. 통신을 해야 돼. 그러니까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예.
아까 IO assignment 거기서 5번으로 돼 있어서 6제로로 시작하는 거죠.
꼭 5번이어서 60는 아닌 거고 5번 슬롯에 있는데 앞에 있는 게 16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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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2점, 32점이잖아.
네. 예. 예.
거기에 따라서 어드레스가 증가되다 보니까 60로 계산이 된 거지.
그렇죠, 그죠.
응.
그거죠.
근데 그게 이제 5번 슬롯에 있는 거고.
네.
응. 이해됐죠?
예.
PLC CPU하고 QD 75 D2M, 우리 D2M 모델하고 이게 두 개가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돼.
네.
어쨌든 CPU가 일단 주인이야. 그럼 얘 입장에서 얘한테 명령을 내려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CPU에서 램프한테 램프 켜달라 명령을 내릴 수 있지. 그잖아. 램프 키라고 CPU에서 Y20의 신호를 주면은 키는 거였잖아, 우리가 램프 킬 때.
네.
그래서 CPU 입장에서 위치 결정 모듈한테 명령을 내리는 거는 Y로 신호로 명령을 내리는 거야. 얘한테 명령을 내리는 건.
네.
그리고 이 위치 결정 모듈의 상태 값을 읽어가야 된단 말이야, CPU가.
네.
그래야 위치 결정 모듈에서 에러 났으면은 CPU에서 에러 났으니까 정지하시오라고 이렇게 일을 한다든지 뭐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값을 읽어가는 건 X 데이터로 읽어간다고. 그러니까 이제까지 우리가 스위치하고 램프를 X하고 Y address를 썼는데 그거는 실제 외부에 스위치나 램프 같은 걸 제어하기 위한 어드레스인 거고 여기에서 쓴 X, Y는 내부적으로 QD75 위치 결정 모듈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intelligent 모듈이라고 하는데 이런 intelligent 모듈하고 CPU하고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어떤 신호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그 채널을 X, Y를 다 만들어 놓은 거라고.
오케이?
예.
X, Y를 다 만들어 놨는데 스타트 이제 이 어드레스가 60이기 때문에 이 위치 결정 모듈의 어떤 상태 값을 읽어가는 거는 X 값으로 읽어가는 거고 이 위치 결정 모듈의 명령을 내리는 거는 Y 값으로 명령을 내린다고 그렇게 할당을 해놨다고요. 이해됐죠?
예.
그러면은 이 중에 다 또 쓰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모터 하나밖에 안 쓰지.
네.
그래서 1축에 관련된 데이터만 쓴다고. 그래서 요거 쓸 거고, jog 정회전 기동, 역회전 기동 쓸 거고, 뭐 1축에 busy 신호 쓸 거고, 요런 1축에 관련된 거, 축정지도 1축, 이런 1축에 관련된 것만 쓸 거라고요.
네.
이해됐어요?
예.
근데 프로그램에서 제일 처음에 어떻게 쓸 거냐면은 SM0 신호를 따올 거야. 근데 SM0 신호는 이거 뭐냐면은 자체 진단 신호야. CPU, 그러니까 PLC 자체 진단 신호. 자체 진단을 했을 때 CPU에 PLC 이상이 있으면 저 신호가 떠. 그러니까 이상이 없으면 안 뜬다는 얘기지.
네.
이상이 없으면 0, 이상이 있으면 1.
네.
그러니까 저 신호가 지금 0이라는 얘기, 이상이 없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CPU, 그러니까 PLC가 나 이상이 없다는 뜻이야.
시작할 때 딱 한 번.
나 이상이 없으니까 위치 결정 모듈한테 너 준비해라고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어드레스가 지금 이걸 다 여러분들이 쓰려면은 Y6이 뭐, 60가 뭔지 Y64가 뭔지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그 레이블을 다 해놨어. 그 엑셀 시트 열어봐, 엑셀 시트.
엑셀.
이 엑셀 시트 열어보면은 밑에 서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브.
탭에, 밑에 탭에.
네.
찾았어요?
예.
그거 맨 위에 클래스부터 그대로 다 카피해가지고, 원래 지금 필요한 부분은 요 밑에 부분만 필요한데 어차피 다 쓸 거니까 통으로 다
카피.
카피해서 global label에다가 붙여넣기.
잠시만요. 글로벌.
Global label에 붙여넣기. 됐나요? 이렇게 됐으면 코일로 PLC ready 신호가 Y60야. 우리 아까 매뉴얼에서는 Y0, 즉 PLC ready 신호인데 CPU에서 QD75한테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이상이 없으니까 이 뜻은 이 뜻은 나 이상이 없으니까 너 준비해라라는 뜻이야.
네.
이해됐나요?
예.
그래서 PLC ready 신호가 뜬 다음에 위치 결정 모듈에 이상이 없으면, 결선도 다 제대로 돼 있고 에러도 없으면은 QD75 ready라고 이름을 붙여놓은 X60 신호가 뜹니다. 이 신호를 주면 이 신호가 뜬다고. 이게 매뉴얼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PLC ready 신호가 ON이 되면 이상이 없으면 QD75에서 다음에 on 신호를 띄워요. 그러니까 Y0를 먼저 ON을 띄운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X0 신호가 뜬다고. 그래야지 서로 그때부터 준비를 할 수가 있다고. 내가 이상이 없으니까 너 준비 이상 있어 없어? 이상 있으면은 X0가 0이고 이상이 없으면 1을 띄운다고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QD75 신호는 어디서 받아온 거예요?
예. QD
75에 대한 신호는 어디서 받아온 거예요? 준비 완료.
어디서 받아오냐고?
네.
위치 결정 모듈이잖아. 위치 결정 모듈이 지금 start address가 Y60잖아.
아, 이미 설정돼 있어서 이미 그건 상관없다는 거예요?
얘가 Y60잖아. 위치 결정 모듈이 start address가 60잖아.
네. 아, 이미 읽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응? 뭔 얘기지?
그 신호를 애초부터 저희가 따로 저희가 받는 게 없는 건지 아니면은
약속된 거라니까 이게? 이렇게 약속이 돼 있다고. 이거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QD75 준비 완료 그 신호 자체가 이미 하드웨어적으로 다 준비가 돼 있다는 건 거예요? 애초부터?
위치 결정 모듈 안에 있는 신호야. 위치 결정 모듈 안에 있는 값을 읽어오는 거야, CPU가.
아, 하드웨어에 있는 그 값을 읽어오는 건 거예요?
거기 있는 메모리 값을 읽어오는 거야. 위치 결정 모듈 안에 이상이 없으면 그 메모리를 1로 띄워. 그 값을 PLC에서 읽어오는 거야, CPU에서.
예, 이해했습니다.
일로 계속 띄우고 있는 건가요?
문제가 있으면 떨어져.
있으면 없, 있으면
꺼져.
아, 어디 갔어요?
아까 저기 컴파일 안에서 날라갔어. 상관없어. 만약에 이렇게 Y60를 ON이 무조건 된다고요. 이렇게 하면은
네.
이게 PLC CPU 자체 이상이 없으면 얘는 계속 on 때릴 거 아니야. Y60에 신호가 들어가 있다고.
네.
이 신호가 들어가 있는데 위치 결정 모듈에 문제가 없으면은 X60도 1로 떠. 근데 위치 결정 모듈에 문제가 있으면 얘가 신호가 안 떠. 좀 이따 테스트를 해볼게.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그 서보 시스템, 즉 위치 결정 모듈하고 서보 쪽에 준비가 된 거니까 자동 변수로 서보 준비 완료라고 이름을 하나 붙인다 이거야. 이 신호가 두 개가 떴으면 이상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겠다 이겁니다.
예.
자, 요거 두 줄만 짜가지고 writing 한번 해볼게요. Write 할 때는 intelligent 기능 모듈 이쪽은 아까 다 writing을 했잖아요. 그래서 얘는 안 해도 돼. 한번 해놓으면. PLC 쪽만 선택해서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해보면 지금 문제가 이 run이 안 됐다. PLC CPU run 시키십시오.
네.
PLC CPU connect 저기 run stop run 시키면은 run에 깜빡깜빡거리죠?
네.
Run 깜빡깜빡거리면 remote operation, 온라인에 remote operation
온라인은 remote.
이렇게 run 눌러가지고 실행, 그 다음에 모니터링.
어, 어디 있지?
이렇게 하면은 저렇게 QD75 ready 신호가 뜬다고.
잠시만요. Remote operation이 어디 있는 거야? 온라인 쪽에? 까먹어가지고.
온라인에 remote operation 있잖아. 네 번째 줄인가에.
아,
영어는 읽어야지.
예. 순간적으로 못 찾아가지고.
근데 위치 결정 모듈 자체에 뭔가 문제가 있거나 하면은 저 신호가 안 뜬다고.
어, 뜬다.
위치 결정 모듈 자체에 에러를 띄워 놓으면은 제가 안 떠요.
예.
근데 지금 에러를 띄우기가 애매하네. 에러를 어떻게 띄울까? 에러를 띄우기가 애매하네. 나중에 우리 하다 보면 에러 나올 거예요. 그때 꺼져. 반대로 만약에 요거 M0로 저만 바꿀게요. 여러분들은 바꾸지 말고.
네.
그러니까 아무 신호다 줘도 상관은 없어. 지금 이제 여기에 M0를 끄니까 60도 꺼지고 X60도 꺼져 있잖아요. 여기서 얘를 on하면 이렇게 따닥 붙는다고. 지금 순차적으로 붙었지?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순차적으로 붙죠? 그러니까 Y60 on을 주면 얘가 스스로 딱 진단해서 문제가 없으면 X60 신호를 띄워준다고. 이해됐어요?
네.
근데 이제 자체 진단을 하면 좋으니까 난 SM0 신호를 갖다 쓴 거지. 그래서 교재에는 SM400 써 있는 경우도 있어. 그냥 항상 그냥 on 때려 놓는 경우도. 그래서 서보 준비 완료가 됐으면 이때부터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짤 건데 우리 제일 처음에 jog 기동 했었죠?
예.
Jog 기동을 테스트 프로그램에서 했었는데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터치에다가 버튼 두 개 만들어서 터치에서 jog 기동을 하려고 하는 거야. 오케이?
예.
근데 jog 기동 하기 전에 우리 속도 값을 먼저 넣었어.
네.
Jog 선택한 다음에 속도값 jog에다가 1000을 준 다음에 forward run, reverse run을 눌렀지. 그러니까 속도값을 어딘가에든 줘야 돼.
네. 예.
근데 그 속도값을 주는 메모리가 정해져 있다고. 그래서 여기다 F8번 double move.
Double move.
Double move. 아까 여러분들 얼마 줬어요? 1000 줬지?
네.
근데 여러분들이 1000을 주면은 1000.00이라고 해서 소수점 두 자리까지 붙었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소수점으로 넣진 않고 그냥 그 숫자 값을 다 넣어주면 돼. 만약에 1000을 넣겠다, 1000mm per minute을 넣겠다.
네.
그럼 K10 100 1000을 넣고 K10 100 1000을 넣은 다음에 .00을 넣는 게 아니라 그냥 00만 더 넣어주면 돼.
예.
소수점 생략해서 넣으면 지가 알아서 내부에서 그냥 그렇게 처리하는 거야.
그냥 dmove로 그냥 자동 변환 되는 거구나.
근데 여기가 double move인 이유는 6만을 넘었지.
네.
6만 쓰니까 32비트 메모리를 써야 되는 거지. 근데 이 메모리가 jog speed 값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달아놨어. 됐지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는 안 하고 원칙적으로 따지자면 U6에 백스페이스 옆에 있는 거 원자 있지요? 그거에 G1518이라고 적으면 돼. 그러니까 이거 한 거나 지금 jog speed 값이라고 해놓은 거나 똑같은 거야. Jog speed 값은 글로벌에다가, 여기 보면 글로벌에다가 내가 이렇게 이게 적어놨거든. Jog speed 값 double word로 해가지고 U6에 G1518이라고 적어놨기 때문에 그냥 jog speed 값 하면 된 거고, 밖에 나가서는 뭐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지만 레이블을 안 쓰면 그냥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고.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U6라는 건 뭐냐면은 intelligent 기능 모듈에 있는 내부 버퍼 메모리를 접속할 때 쓰는 방법이야. U를 쓰는 방법 자체가. 여러분들 교재에 앞쪽에 보면 여러분들이 싫어했지만 앞쪽에 보면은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네트워크, interrupt, 포인터, 레지스터 여기 있다. Intelligent 기능 모듈에 내부 device 메모리를 접속하는 방법이 U number G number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number는 시작 어드레스, 우리 60잖아요.
네.
60에서 0을 하나 뺀 값. 그게 약속이야 그냥. 오케이? 그 다음에 G 다음에 있는 number는 G 다음에 있는 요 넘버는 그 위치 결정 모듈 안에도 메모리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 메모리의 어드레스 번호. 이해됐죠? 그래서 U6에 G1518이면은 위치 결정 모듈 안에 있는 1518번지 메모리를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주소를.
어, 어드레스 주소야. 0번지부터 있어. 0번지부터 있는데 1500, 1518번지가 1축의 jog speed 값이야. 좀 이따 보여줄 거야.
네.
이해됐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교재에 나와 있어요.
예.
참고하면 되고, 요렇게 쓰든 아니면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다 레이블을 해놨으니까 여기다 jog speed 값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이거지. Jog speed 값 넣어준 다음에 우리가 forward run, reverse run을 했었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터치로 만들 거야. 터치로 만들 거기 때문에 F5번에서 H 터치 변수는 다 H를 붙일 거야. 터치하고 연관된 거는 H jog 상, H jog 하 이게 버튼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위치 결정 모듈에 어떤 신호가 있냐면 아까 여기 위치 결정 모듈에 1축에 대한 정회전 기동하고 역회전 기동이 있다고.
네.
우리는 지금 2, 3, 4축은 안 쓸 거예요.
예.
그래서 정회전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역회전이 위로 올라가는 거라고요.
네.
우리 지금 시스템 꾸며 놓은 게. 그래서 여기다가 정회전이 아니네. 이름을 뭐라 붙여놨더라? Jog 정기동이네. 위쪽 jog 위쪽 방향이 역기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코일로 jog 역기동 하고 jog 하는 밑으로 내려가는 게 정방향이라서 jog 정기동, jog 정기동. 여기 지금 68번하고 69번이 이 위치 결정 모듈의 요거라고 요거.
네.
이해됐지요?
예.
그래서 각각 터치해서 이 버튼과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터치를 이용해서 정회전 기동, 역회전 기동이 된다고. 그때 jog 속도는 1000. 1000, 공 두 개 뺀 거 1000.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컴파일을 해가지고 얘는 PLC에 넣어놓으십시오. 이렇게만 해서 writing. 터치 그리고 열으십시오. 터치.
터치를 열어봐야죠.
한 다음에 우리 GP Pro 새로 만들기. 중간 이제 설명 안 합니다.
네.
처음 만들면 IP부터 넣어줘야겠죠? 접속기기 설정 들어가서 PLC IP 설명 안 해도 되지?
조심하세요.
우리 계속 반복되는 걸 하면은 진도를 못 나가. 10월 2일 날 가기로 했었지?
오케이, 설정 완료했고.
됐어요?
예.
그럼 버튼 두 개만 만들면 되는 거죠?
예.
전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랍니다.
하트.
그래서 어드레스가 지금 위쪽, 화살표로 하면 낫겠다, 그죠? 이왕 하는 거 화살표 있는데 화살표로 전하겠습니다. 위쪽 방향, 위쪽, 그러니까 지금 우리 프로그램에서 jog상이 M121이네요. 그래서 화살표 위쪽 방향으로 M121, M121. 명판은 뭐 jog상. 글씨 크기는 굵기 stroke 굵글. jog상. 잘 티가 안 나네. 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요 모양만 아래쪽으로 jog하 122, 122죠. 프로그램상에서 122가 jog하죠. 그래서 여기 jog는 jog하, 명판은 jog하. 121, 122. 이거 어드레스 표시 안 되는 사람은 표시에 옵션 들어가서 화면 편집 스타일 표시에 어드레스 표시. 이렇게 해가지고 화면 전 이거 저기 우리 시끄러워 저기 뭐냐 소리도 안 나게 합시다. 본체 설정 들어가서 터치 부저 사운드 체크 해제. 그래서 화면 전송. 오늘 25일 PLC 프로그램하고 터치 프로그램하고 지금까지 한 거 일단은 보내놓을게요. 못 따라온 사람은 그거 열어서 해요. 알겠지요?
네.
앞에까지 한 거 여러분들 D 드라이브에다가 전송하고 있습니다.
그냥 889 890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터치 동작시켜보면 다 됐으면 여기서 터치 버튼을 누르면 에러 났다. 위치 결정 모듈 에러 났죠? 위치 결정 모듈 깜빡이고 있지, 내거. 뭐가 문제냐?
Limit 값.
Bubble move 1518 맞고 상관없고. 제가 아까 뭐 눌렀었나? 아, servo on이 안 들어가 있네. 제가 지금 servo on 아까 좀 아까 꺼가지고 servo on이 안 들어가 있었어요. 지금 이거는 우리가 에러 리셋하는 다른 프로그램을 넣은 게 없잖아요.
네.
이거는 여기서 일단 리셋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PLC 리셋하면은 네, 리셋 다 clear가 돼요 일단은.
KCS. 네.
그리고 통신이 아직 안 됐어요, 통신. 그러면 이제 조거 기동이 되죠. 조거 기동 안 되는 사람, 터치로 안 되는 사람 질문.